어, 확실히 서진이가 앞 시간에 자니까 충분히 뒷 시간에 잘 버티네. 어. 쌤이 앞 시간에 자는 걸 뭐라 하면 안 되는 거네. 내가 나쁜 새끼네. 자, 보세요. 집합 x가 일, 이, 삼, 사가 있고요. y가 사, 오, 육, 칠 네 개가 있어요. 자, 함수 문제잖아. 이것도 항상 말하지만 함수를 그려. 그치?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그 다음에 사, 오, 육, 칠. x에서 y를 함수 f 요 정도만 해놔. 자, 문제에서 이일 때 어디로 이미 보내버렸어, 얘들아? 이일 때 오로 이미 보내버렸어. 그치? 자, 이제 문제 잘 보세요. 모든 x, x에 있는 모든 원소 아이제이에 대해서 i보다 j가 크면 뭔 얘기야? 일, i, 이가 j 이런 느낌. 그치? 크면은 함수값은 뭐하거나 뭐하다고? 크거나 같다고. 이거 등장하는 순간 어? 크기가 정해져 있네? 어? 같아도 되네? 네 글자? 중복?
좋아.
좋아. 그치? 야, 여기서 만약에 이항정리 불렀으면 난리 났겠다. 그치? 배우지도 않았는데 네 글자라고 막 불러요. 중복조합 쓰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얘들아 문제는 이거야. 쌤, 일보다 이가 더 큰 건 알겠는데 이일 때 오였으면 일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일일 때 사, 사, 오. 그치? 일일 때 오, 오, 오. 되지? 그러니까 일은 선택지가 몇 개 있는 거야? 이거 아니면 이거 두 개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일일 때 가능한 개수는 두 가지. 그쵸? 이일 때 오로 이미 정해졌고. 그치? 어, 그러면은 나 누구만 정해주면 돼, 얘들아? 삼, 사만. 자, 이, 삼. 그럼 뭐야? 이가 오였으면 삼은 오, 육, 칠. 맞아? 사는 사가 이랑 비교하면 이보다 사가 더 크지? 그럼 사도 오, 육, 칠. 어, 근데 삼, 사는 삼보다 사가 또 크지? 만약에 삼이 칠로 갔는데 사가 육으로 가면 안 되지? 그치? 그러니까 뭐야? 삼이 사가 삼보다 사가 더 크니까 함수값도 더 크거나 같은 거 가져야 되지? 몇 개 중에서? 세 개 중에서. 됐어요? 그러니까 삼, 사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사, 오, 육, 아 미안해. 오, 육, 칠 세 개 중에서 두 개를. 그래서 바구니는 오, 육, 칠, 공은 삼, 사라는 공 같은 공 두 개. 됐어요? 몇 H면?
삼
삼 에이치. 그래서 요 두 가지와 삼 에이치 가지를 곱하시면 하나의 함수가 완성이 되는 거야. 됐어? 자, 요걸로 계산하시면 돼요. 조금 더 복잡한 조건이 나오, 나오더라도 함수 만드시면서 하세요. 하면 돼요. 자, 일단 정리 마무리할게요.